엔하, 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제가 이전에 어로스 15W V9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품을 제가 업체로부터 대여를 받아서 한 2주 정도를 정말 써봤는데 반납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제 손에는 없어요. 근데 정말로 갖고 싶더라고요. 와, 내가 리뷰용으로 잠깐 받아서 써보긴 했지만 이 정도면은 돈 주고 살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좀 더 이렇게 서칭을 해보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좋은 제품이 있어요. 바로 이 제품, AERO 15Y V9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디자인도 정말 예술적이고 가볍고 좋은데 인텔 9세대 CPU i9 99080HK가 탑재되어 있고 RTX 2080이 탑재되어 있어서 저같이 이동을 자주 하시면서 지하철, 버스, 비행기 타고 해외 가면서도 영상 편집도 하고 잠깐 시간 날 때 게임도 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상당히 좋습니다. 아마 전자제품 중에서는 아마 가격대가 좀 비쌀 거예요. 얘가 440만원 정도 하지만 그만한 성능과 퍼포먼스를 뽑아줍니다. 인텔 i9 9990K도 있지만 그거보다 한 단계 살짝 낮지만 99080HK가 탑재돼서 인텔 9세대 CPU로 최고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거를 구매하시면 어떤 느낌일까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많은 작업들 한번 해봤는데 한번 보실까요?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하면서 성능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그래픽 설정에서 하한가 없고 해상도는 4K로 지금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 상한가 없고 높음, 낮음, 낮음, 매우 높음, 낮음, 울트라, 울트라 이렇게 비활성화, 비활성화, 비활성화 되어 있습니다. 우와, 이 그래픽 쩐다. 우와. 프레임은 42프레임 정도 나오네요. 보니까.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하는데 전혀 버벅임이 없고 4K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어요. 프레임은 한 44프레임 정도가 나오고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오버워치 게임입니다. K에 지금 60프레임 정도 나오게끔 지금 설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수직 동기화는 비활성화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기반이 아니라 사용자 기반으로 지금 해놓을게요. 매우 높음의 지금 상태고 그래픽 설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안녕. Mucho mejor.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아, 아까부터 있었는데.
네, 프레임은 양호하게 나와요. 게임할 때 상당히 버벅임 없이 쾌적하게 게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프레임은 60프레임, 70프레임 정도가 나오네요. 온도 체크를 바로 해볼게요. 게임을 방금 진행을 했고요. 디스플레이는 39.2도 나오고요. 키보드 쪽에는 41도 정도 나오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데는 53.5도까지 나오네요. 지금. 예, 발열사항에 게임하면서 상당히 손에서 뭐 땀을 지거나 그러진 않고 이 키보드 이쪽 부분에는 발열이 적었고 이쪽 부분에는 좀 발열이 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소음 테스트입니다. 게임하고 있는 도중에 소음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4데시벨 정도로 조용한 도서관 정도의 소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팬 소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빠르게 돌게도 할 수 있고요. function 키를 누른 상태에서 위에 EX키를 누르면 조용하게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40.2데시벨 정도로 상당히 조용한 소음이 발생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에어로 15Y V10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용한 노트북입니다. 조용한 편이고요. 요 정도 사양이 되지만 조용하고 발열도 게임할 때는 상당히 많이 났지만 이게 키보드 댔을 때 뜨겁거든요. 요 위에 특히 뜨거워요. 온도 한번 재볼까? 요 위에 50도까지 올라가. 엄청 뜨거워요. 게임을 2시간 정도 즐겼기 때문에 상당히 뜨거워진 상태인데 그래도 소음 정도라든지 발열 상태가 준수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고사양이니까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영상 편집용으로 쓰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성능, 그래픽카드 뭐 하나 빠질 게 없기 때문에 인코딩 속도 완전히 쩔죠. 이 정도면. 예, 새로 하나 프로젝트 만들어서 테스트라고 하나 만들게요. 제가 이전에 빗베리님 영상을 좀 찍어 온 게 있어요. 와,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고 한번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 와, 예뻐 예뻐. 예, 팬 사인 해주고 있어. 일단 앙 하고 있는 거. 이거를 이렇게 끌어다 놓고, 오, 버벅임 전혀 없죠. 예, 전혀 버벅임 없고, 영상 확대해서 여기서 편집 같은 거 간단하게 하실 거예요. 아마 편집 자르기도 하고, 아, 요 정도 필요 없네 뭐 하고, 뭐지, 아무튼 아, 예뻐 예뻐, 너무 예뻐. 그런데 여기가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잘랐어. 그냥 자르고, 시간 코드 뭐지? 네, 이런 효과 줄 수 있고, 쓸 거니까 여기다가 빗베리님 예뻐요. 빗베리님 예뻐요. 너무 아, 이거 팬 사인을 받아왔었는데 이때는 잘 몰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9분 정도가 됩니다. 영상 길이 9분짜리를 인코딩 한번 해볼게요.
해가지고 바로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거의 10분짜리 영상이거든요. 우와, GPU도 막 끌어다 쓰죠. 보세요. 60%. 이게 그래픽카드가 상당히 중요해요. 영상 작업을 할 때. 그리고 또 메모리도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CPU 성능 보세요. 이거 전혀 부하가 없어. 코어가 몇 개야 지금. 논리 프로세스가 돌고 있고 코어는 8, 8코어짜리예요. 아, 성능 쩐다. 그냥 10분짜리 영상도 순식간에 만들 수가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게 그냥 순식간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CPU 사양을 보면 이 정도 부하와 인코딩 속도면 정말 싫어요. 영상 편집하기로 정말 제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 와, 정말 빠르게 빠르게 영상을 빨리 찍어내고 프리미어 영상 작업을 하기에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여러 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정말 빨라요. 인코딩 속도 정말 빠르고, 예, 효과 같은 거 줄 때 전혀 버벅임 없고, 영상 편집용 노트북이 없다라고 얘기하시지만 그렇지 않아요. 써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좀 신기한 게 있죠. 게이밍 프로세서라고 해서 AI가 있어요. AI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애저 서비스 하는 거 알고 계세요? 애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얘네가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게 클라우드가 뭐냐면 요즘 대세잖아요. 이게 외부로 이제 서버에다 올려. 근데 내가 서버 자원이 컴퓨터에서는 많이 없어도 상관이 없어. 알아서 하니까 서버에서. 얘가 인공지능을 여기다 넣었기 때문에 내 컴퓨터 지금 환경을 잘 알고 있어요. 지금 Azure running을 해놓게 되면 위에서부터 내려받아 가지고 이제 얘가 이렇게 학습을 해요. 지금 컴퓨터 사양이 이렇게 하니까 사용자들이 좀 더 쾌적하게 사용할 때, 게임을 한다든지 뭐 할 때 좀 더 좋게끔 게임 설정이나 컴퓨터 설정을 해주게끔 해줍니다. 얘가 off인 상태에서도 할 수가 있고요. 얘 데모를 보게 되면 간단히 설명이 나오죠. 우와, 이런 램이라든지 CPU 같은 거 좀 더 퍼포먼스를 좋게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이 녀석이구나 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에 지금 재생시켜놨는데 베젤이 정말 얇아서 화면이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정말 슬림 베젤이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지금 슬림 베젤로 나왔기 때문에 화면이 15.6인치지만 좀 더 큰 느낌을 받았어요. 와, 화면이 정말 이제 더 커 보이죠. 베젤이 정말 얇아서 우와, 이 정도 베젤이면 정말 얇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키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보드 정말 색상이 정말 예쁘죠. 여기다가 웨이브 효과를 지금 주게끔 되어 있는데 웨이브 말고 다른 거 주게 되면 다른 효과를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아, 정말 가볍고 좋은 노트북입니다. 이제 디자인 편인데 이거는 정말 디자인 때문에 사야 된다는 노트북이 맞는 것 같아요. 두께가 18.9mm고요. 무게는 2kg로 상당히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이 가능한 9세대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무게중심도 잘 맞아서 한 손으로 이렇게 탁 열 수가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간편하고 좋은 노트북인데 전체적으로 메탈 느낌이 상당히 잘 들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또 지루한 감이 없게끔 위쪽에는 카본 느낌으로 각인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오, 예, 전부 다 풀 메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정말 내가 언제 이런 노트북을 써보겠어. 정말 440만원이나 하는 고가이지만 정말 성능이나 이런 만족감이 상당히 많이 들었던 노트북이에요. 이거 반납을 해야 되는데 정말 돈 있으면 이 정도는 사야 정말 성능 사양에서 정말 꿀리지 않는구나. 노트북은 살 때는 애초에 좋은 걸 사야 된다 라고 얘기 드린 것처럼 용도를 확실하게 정해서 사야 돼요. 나 이거 게임하고 영상 편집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사면 좋습니다. 근데 나는 이거 그냥 웹서핑하고 포토샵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면 안 돼요. 가성비로 가야죠. 그때는 저렴한 거 사야 되는데 고사양의 노트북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GIGABYTE AERO 15Y V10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ndolson이었습니다. 안녕.